유월 구일날 문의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신차 리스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차량은 팔오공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안녕하세요, 하, 문의 감사합니다 그랬거든. 그랬더니 제가 직접 구매하는 것은 아니고 지인분이 대신 상담 좀 해달라 그럽니다. 근데 제 지인이 최근에 오삼공 리스를 하셨대. 그런데 이제 추가적으로 될지 모르지만은 무보증에 무선납으로 원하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일단 연락처 주세요. 그리고 일단은 음, 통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현재 아빠라 그럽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예, 엠 팔오공을 보시는데 요거 지인분이 사신다는 거죠?
네.
자, 맨 마지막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뭐 일단 담당자를 좀 배정을 좀 해드릴게요. 그러면 담당자한테 서류를 좀 주시면은요,
어,
목소리가 좀 달라지시더라고.
네.
제가 서류를 보고 나서 전화를 드려도 될까요?
어, 네, 직접 상담은.
직접 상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 사실은 담당자 통해서 하는 게 가격은 더 싸거든 사실은. 근데 고객님께서 또 직접 상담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인사를 드렸죠. 그리고 바로바로 인적사항 주셨어요. 그리고 근데 딱 이 멘트를 하시더라고요. 좀 기분 나쁜 멘트를 하셨어. 어, 지금 제 지인도 따로 좀 알아보고 있는데 두 군데 신용조회하면 좋지 않나, 양다리 걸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 아, 조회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랬어. 양다리는 싫어합니다. <laughs> 나만 믿고 따라와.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아, 그러면은 양보하겠습니다. 어, 지인분 통해서 먼저 하셔도 됩니다. 이게 난이도가 좀 있는 거라서 아마 총 세 번에 마무리해야 되는데 지인분이 누군지 모르지만 안 되실 겁니다. 자, 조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결과가 중요한 겁니다. 이런 좋은 얘기를 하고요. 이미 다 조회했대요. 다음에 차 필요할 때 있, 있으면은 그때 제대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 네, 승인이 쉽지 않을 텐데요. 하하, 놀리는 컨셉으로 내가 <laughs> 한번 해보시고 안 주면은 안 되면 연락 주세요. 바로 다음날 다음날 안녕하세요 대표님, 어제 팔오공 문의를 드렸는데 무보증 진행이 안 된다고 해서요 다시 연락드렸어요.
다음날, 다음날.
무보증으로 팔오공 해드렸지.
와, 무보증으로 바로.
야, 아. 직접 상담, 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어, 담당자를 통한 상담 견적은 제가 더 비싸요. 제가 하잖아요. 바로바로 됩니다. 뭐 일, 이만 원 정도 더 비싸고 나한테 하느냐, 아니면 일, 이만 원이라도 싸게 하고 싶다, 그럼 직원들 연결해 주세요. 이게 많습니다. 앞에 시꺼먼 거, 야, 옛날에 안, 안 시꺼맸던 것 같은데.
그랬던 것 같은데요?
옛날에, 옛날에 내, 내 돈으로 해줬거든. 야, 이게 그란 쿠페네. 문짝 네 개짜리. 실내 한번 볼까? 아, 그리고 이분이 컨텀 해달라 그랬어. 나 원래 티타늄으로 밀라 그랬거든? 레이니 블루 뭐 이런 거 밀라 그랬어. 그랬더니 무조건 컨텀 해달라 그러더라고. 괜찮네. 따르트포 투톤. 야, 그리고 트렁크에다가는 아, 아, 영업사원이 아무것도 안 넣어서 왔어. 아, 여기다 이제 채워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내 영상 볼 거 뭐 있냐? 내 영상은 휴머니즘이잖아.